자, SNS를 어떻게 하는 여자들이 불만이냐. 내 몸매 좋죠? 나 만나러 와요. 요 뜻이고, 남자는 나 돈 많아요. 요 뜻이니까 돈 많은 그 돈 나한테 써. 여자는 이렇게 DM을 보내고, 남자는 너 그 이쁜 몸 구경하고 싶다. 요렇게 남자가 <laughs> DM을 보내는 거야. 진짜 그래.
안녕하세요. 얼마 전에 저희 라이브 했었잖아요. 많은 남자 매장님들이 SNS나 뭐 그런 데에서 질리는 여자 행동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여자 매장님들이 그런 질리는 행동에 대해서 많이 모르시는 것 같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맞아.
미란다님이 여자 대표로서 그런 내용에 대해서 얘기해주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진짜 오랜만에 새해 첫 라이브 했는데, 남자분들이 여자들 SNS 하는 걸 그렇게 싫어해. 남성분이었는데, 아, 제발 여자들이 자기가 <laughs> 말해봤자 안 들으니까 미란다님이 좀 얘기 좀 해달라 하는데, 오늘 한번 좀 논의를 해보자. 여자들의 SNS. 우리 피디님 SNS 해요?
전 하는데 많이는 안 해요.
남자들이 좋아하지. 자, 결론적으로 말하면 SNS를 난 찬성도 반대도 안 하는 입장. SNS는 어쨌건 시대적 흐름이야. SNS로 하면은 페이스북, 뭐 트위터, 뭐 유튜브, 그 다음에 인스타. 그리고 나는 또 여러 가지 인플루언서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SNS랑 뗄래야 뗄 수 없는 사람이지, 사실. 우리 지금 미란다 TV도 SNS 플랫폼을 하고 있는 거니까. 그런 사람 입장에서 얘기를 하는데, 이렇게 순기능하는 SNS에 대해서 남자들이 얘기하는 건 아닐 거야. 자, SNS를 어떻게 하는 여자들이 불만이냐 얘기하는데, 크게 과시하는 사람, 그리고 거짓으로 하는 사람, 그리고 비교하는 사람, 이 세 가지 유형을 다 싫어하는 것 같아. 근데 나도 SNS를 이제 나는 계정이나 이런 것도 우리 피디님이나 이렇게 제작진들이 관리를 해주지만 정말 몰라. 근데 SNS 이거 하는 여자들 대단한 거야. 그거 되게 부지런해야 돼. 그치? 예를 들면 내가 호텔에 가서 밥을 먹고 뭐 수영을 하고 식사하고 집에 가. 그랬을 때 나는 사진 한 개 남기면 다행이거든. 그녀들은 아침에 수영하는 것부터 밥 먹는 것부터 밤 늦게 가는 것까지 다 남기잖아. 얼마나 빡세니, 얼마나 부지런해야 되니. 그리고 사진도 예쁘게 잘 찍지. 자, 근데 이제 SNS에 과도한 집착을 하는 여자들 중에서 사건 사고를 많이 보면 정말 가관이더라고. 자, 내가 예전에 이런 친구가 있었어. 진짜 돈이 없어가지고 정말 주변에 힘들게 돈 빌리고 막 빌리고 막 해가지고 단칸방에 돈 내고 산다고 했었거든. 왜냐면 그 친구가 우리 직원의 동생이었어. 근데 그 동생이 아, 학자금 대출 받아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한다고 해서 아, 뭐 그래 이자는 어떻고 뭐 이런 설명을 내가 좀 해줬었거든. 그래서 뭐 했는데 하다가 그 친구가 직원이니까 친추 이런 거에 떴어. 그래서 봤는데 동생이 장난 아닌 거야. <laughs> SNS에서 명품 중독녀 수준인 거야. 근데 나는 그 친구가 서울 상경에서 진짜 방이 좁고 어떻고 어떻고 얘기를 들었기 때문에 얘가 지금 이게 무슨 일인가.
그런 생각을 했지. 근데 이제 그 오빠 얘기 들어보니까 미칠 것 같다는 거야. 동생이지만. 그 친구들이 명품샷 올리는 거에 그걸 자기도 따라가야겠다고 생각했는지 매일매일 돈만 모으면 명품 사서 그거를 꼭 들고 사진을 찍고 한다는 거야. 그게 정상적인 행위니? 내가 늘 말하지만 나는 돈 많은 사람의 <laughs> 돈을 쓰는 건 너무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고, 돈 많은 사람들 요즘 SNS는 해. 근데 SNS를 해도 되는 사람들. 자, 모두가 해도 돼. 왜? 시대의 흐름이야. SNS 없이는 아무것도 안 되는 사람들이 많고, 이게 직업인 사람들은 무조건 해야지. 그게 과할지언정 해야지. 그리고 잘 생각해보면 당연히 SNS에 올리는 사진이나 이런 거 잘 나온 거 올리는 거 아니야? 야, 아침에 뭐 이렇게 찍었는데 이런 사진 안 올리잖아. 아, 그래, 좀 잘 찍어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laughs> 찍잖아. 우리 유튜브 촬영 때만 해도, 아, 나 잘 나와? 이렇게 물어보잖아. 그러니까 당연한 거거든. 내가 남기는 어떤 순간의 공간일 수 있어, 누군가에게. 그 공간에 내가 구린 모습을 남기고 싶진 않잖아. 그러다 보니까 좀 하는데, 내가 진짜 최근에 쇼크 받은 적이 있거든. 이태원의 몬드리안 호텔이라고, 난 외국에 사는 내 친구들이 많아. 유학 중이거나 외국에 거주하고 있는 친구들이 많은데, 걔네들이 한국 오면은 이제 주로 이제 호텔에 머무를 거 아니야. 호텔에 머무르면서 이제 나를 불러서 같이 호캉스를 하거나 이러는데, 몬드리안 호텔에 바가 핫하다 그래서 우리 갔어. 근데 이제 나는 아, 너무 돈 아깝게 우리가 노느라 친구가 예약을 해놨는데 거기서 잠만 잤단 말이야. 그 호텔에서. 밖에서 이제 놀고 서울에 오랜만에 왔으니까 그러느라. 근데 정말 충격적. 내가 사진을 하면 여기 올려줘도 돼요. 우리 피디님이. 창문을 열었어. 야, 우리 여기서 수영도 못하고 너무 최악이다. 너무 돈 아깝다 이러고 있었거든. 창문을 열었는데 <laughs> 진짜 팩트. 한 4명 정도가 여자가 아침 8시에 완전 비키니 입고 4명 커플이 다 있어. 각자 모르는 사람인데 사진을 찍고 있어. 수영 안 하고 수영장 앉아. 근데 진짜로 여자가 이렇게 막 들고 있으니까 남자가 막 밑에서 바닥에 눕듯이 해갖고 <laughs> 사진 찍는 거야. 진짜 내 커플 다 서로 서로 민망하지도 않나 봐. 그래서 내가 너무 쇼크 받은 거야. 야, 대박이다. 그래서 우리는 그거 사진 찍었거든. 그 현상이 나는 정말 기괴했거든. 나중에 내가 이제 와서 한 20대 초중반인 친구들한테 야, 몬드리안 호텔이 바가 핫한 게 아니라 뭐 수영장이 핫해 했더니 거기 언니 거기 다리 길게 나오는 <laughs> 수영장으로 유명해서 거기 엄청 찍으러 간다는 거야. 진짜 여자들이 완전 핫 비키니 입고 거기서 사진 찍고 있어. 남자들은 다. 그래서 이거 보면은 그 남자들이 이런 얘기를 하지 않을까. 그치? 아니 너무 싫을 것 같아. 어쨌건 호캉스에 남녀가 왔는데, 물론 그분들이 아까 내가 말했던 수영복을 판매하는 판매 종사자일 수도 있고, 그 사람들은 그래도 첫 번째에 적용돼. 과시. 좀 내가 하는 걸 좀 뿜뿜하고. 그건 죄는 아니야. 근데 두 번째 아까 내가 말했던 거짓. 자, 내 거가 아니야. 최근에 이런 사건이 있었지. 내가 들었는데 남의 차 앞에서 내 거 있냐? 기대서 사진을 찍는다든가. 그거 <laughs> 있을 수 없네. 나 진짜야? 진짜야? 계속 이랬는데 그건 너무 수치스럽고 너무 창피하지.
그리고 우리 또 우리 피디님도 아는 친구가 뭐라고 했어? 다른 사람 어디 간 건데 그 사진을 올려다가 자기 거 배경화면으로 한다든가 이런 얘기들 인정을 하잖아. 그러니까 이게 다 거짓이잖아, 사실. 그리고 최근에 한창 이슈가 있었던 강남에 어떤 사람이 명품을 다 하고 사진 찍고 환불 뭐 이런 사건도 많았고. 그러니까 이거는 정말 SNS를 비롯해서 자기가 미친 거야. 이건 정신병이거든, 내가 봤을 때. 그래서 거짓되게 하는 행동을 보고 그때 사진 찍어주는 게 누굴까? 걔네가 전문 카메라사를 달고 다닐까? 배우자나 뭐 친구나 아니면은 뭐 남자친구 요런 정도일 거야. 그럼 걔네가 무슨 생각할까? 찍어주면서. 그치, 우리 한번 그거 생각해보자. 내가 저기 우리 인플루언서 모임에 갔다가 했잖아. 그리고 내가 이제 면접도 봤어. 인플루언서 한 명 뽑으려고. 근데 한 50만 팔로우 인스타로 그렇게 했을 때 그 친구를 봤는데 너무 예뻤어. 면접 사진에. 실물을 <laughs> 정말, 정말 다른 사람. 정말 나는 그래서 인스타를 안 믿어. 페이스북, 인스타가 요즘 제일 그렇지. 근데 그것을 만든 사람들, 그 만든 창립자들은 그 사람의 그 욕구를 이용한 거라고밖에 생각을 안 해. 왜냐면 얼마든지 인스타도 라이브 포토샵 기능이 있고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래서 서로 서로 꾸며내가지고 하고, 뭐 중국에서는 옛날에 인스타로 만난 남녀가 남자가 얼굴 다르다고 여자 겁나 <laughs> 격분해서 패버렸어. 너가 얘가 맞냐 이러면서 <laughs> 폭행을 한 거야. 그러니까 이것도 사기 아니냐 이거지. 거짓. 그럴듯하지 않고 너무 거짓. 그러니까 그거를 사용 못하니까 내가 못 올리겠어. <laughs> 그래서 적당히 하는 거야. 당연히 잘 나온 사진 고르고 관종짓 할 수 있지. 그냥 우리 이렇게 사진 찍고 테이블 뭐 이런 먹는 거 찍고 하는데 은근히 뭐 가방 사진 노출시킨다든가. 귀엽지, 이 정도. 그치? 약간 아니면 뭐 명품 팔찌라던가 약간 귀걸이 이런 거 약간 자연스럽게 나오게 올린다든가. 나는 예전에 내가 네일을 받았는데 이 네일색이 너무 마음에 드는 거야. 아트를 받았는데 이거를 찍어서 좀 이렇게 차에서 이렇게 사진 찍고 싶은데 이게 또 허세샷으로 <laughs> 이거 의도하니까 못 하겠더라고. 아, 이거 진짜 여기서 찍으려고. 왜냐면 막상 책상에서 이렇게 찍지 않잖아. 갑자기 뭐 운전을 하다가 손을 보고 아, 이거 한번 찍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니까 찍으려다가도 아, 이게 또 괜히 허세라고 또 차가 나오고 이러면 그렇게 오해 받을까봐 일부러 안 하기도 하거든. 이런 거 귀여운 정도. 근데 마지막이 뭐야? 자, 비교. 마지막이 이게 중요한 거지. 자, 나만 안 하니까 나만 바보 같은 거야. 그런 마음에서 비롯되는 거거든. 여자들이 정말 답답한 게 그 인스타에 수많은 여자들 보면은 나도 보면 있잖아. 우리 DM 진짜 많이 오잖아. 나 인스타 사진 안 믿어. 지금 여기서 말하는 여러분들 인스타 사진 안 <laughs> 믿어요. 근데 인스타를 보면은 나도 내가 제일 가난한 것 같아. 그것만 보면.
근데 내가 지금 여기서 매덕님들한테 말해주고 싶은 게 다 부자고 다 행복하고 하잖아. 잘 생각해보면 연예인 부부 막 티나게 싸우고 곧 이혼하고 남편 구속되고 이런 부부도 보면 인스타 보면 다 행복해 보이거든. 그렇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그 사진 한 샷에서 찾을 수 있는 인스타는 꾸며진 거를 올리는 게 맞아. 그리고 거기에서 우리가 나를 비교하지 마. 왜? 어떤 기록일 뿐이야. 보여주는 데기 때문에 아무나 볼 수 있잖아. 1번, 2번, 3번일 확률이 높아. 자, 1번, 2번, 3번인데 이거를 왜 비교를 해? 나만 부러워야지. 그러니까 나도 명품 샀는데 나만 안 올리면 나만 뭔가 안 산 것 같지 않아? 이러면서 올리는 거야. 무슨 말인지 나는 너무 많이 봤어. 그래서 요즘은 이렇게 말했지만 여자뿐 아니라 남자도 인스타에 완전 빠져있는 사람 많아. 인스타, 페이스북 관리하면서 인맥 관리하는 남자들도 알아야 될 게 여자들이 그런 남자들 썸 타다가도 걸리게 된다고 하더라고. 왜냐면 되게 남을 의식하고 사는 듯한 기분이 싫은 거야. 이 사람 그냥 자기가 단단히 사는 게 아니라 그냥 뭔가 남을 의식해가지고 보여주려고 하고, 그리고 여자들 막 쳐다보고 막 이럴 것 같으니까 여자들이 싫어하고. 근데 참 아이러니한 게 여자도 남자 싫어하고 남자도 인스타에 여자 싫어하면서 서로 <laughs> 이렇게 만나는데 이유가 뭐냐? 인스타의 DM에서 정말 남자 여자 만나기가 너무 쉬운 거야. 왜? 남자는 과시를 뭐로 해 주로? 몸이나 돈. 나 이런 거 있어요. 나 이런 거 있어요. 여자는 뭐로 해? 외모, 특히 몸매. 자, 여기에 치중하다 보니까 내 몸매 좋죠? 나 만나러 와요. 요 뜻이고, 남자는 나 돈 많아요. 요 뜻이니까 돈 많은 그 돈 나한테 써. 여자는 이렇게 DM을 보내고, 남자는 너 그 이쁜 몸 구경하고 싶다. 요렇게 남자가 <laughs> DM을 보내는 거야. 진짜 그래. 그래서 다 서로 싫어하면서 이걸 못 끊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근데 우리는 오늘 포커싱이 여자한테 돼 있으니까 여자들이 이렇게 인스타하는 모습 보면은 이거를 즐겨하고 남이 나를 평가하고 보는 거를 남자들이 그 심리를 알기 때문에 이런 여자가 싫은 거야. 정 떨어지고. 질리잖아. 우리가 들어도 질리잖아. 야, 친한 친구들끼리서 한 명이 맨날 야, 포크 들지 마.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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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면서 과하게 사진에 집착하고 그러면 되게 짜증나잖아. 너무 스트레스 받잖아. 그래서 남자 우리 매장님들이 나한테 계속 여자친구한테 인스타 하지 말라고 얘기하고 싶은데 미란다님이 얘기해주세요. 이게 너무 폭증한 거야. 그지? 우리 메일이나 뭐 DM이나 아니면은 막 이거 하는데 니들이 말해. <laughs> 근데 내가 말해주는 거지. SNS를 통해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아셔야 합니다. 이것 또한 SNS를 통해서 받는 거고, 미란다TV도 SNS의 순기능 중에 하나이길 바라고. 비교가 많지. 비교가 많은데 우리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질리는 패턴이야. 내가 너무 예쁜 여잔데 예쁜 줄 모르고 이렇게 사는 사람이랑 이렇게 생각하면 돼. 우리가 남자친구도 되게 이 사람 잘생기고 되게 잘났는데 이 사람 잘생긴 걸 모르는 것 같아. 너무 좋아. 이게 있잖아. 여자친구가 SNS 활발하게 한다는 건 뭐야?
인친 소통해요. 우리 너무 예뻐요. 막 이러면서 댓글 오가고 이걸 한다는 건 뭐야? 이 여자가 자기 거 안다는 거잖아. 그것도 되게 질리는 것 중에 하나지. 그래서 내 여자친구는 나만 보고 싶을 테니까 그런 귀여운 남자들의 마음을 좀 알아줬으면 좋겠어. 됐어요, 매당님들. <laughs>